하루에 하나씩 그리는 즐거움 데일리드로잉의 디디입니다. 오늘 디디는 등대를 그려보았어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등대의 윗부분을 먼저 그려볼게요. 먼저 위가 부풀게 이렇게 선을 그리고 그 두께만큼 그려주세요. 옆으로 조금 퍼질 수 있게 선을 그리고요. 또 똑같이 이렇게 아래가 처지게 선을 그려주세요. 한 번 더 선을 또 그리고요. 조금 더 짧죠? 쭉 뻗어나오는 선을 그려주세요. 이걸 뒤로 감싸듯이 보내주시고요. 창문을 두 개로 나누고 위에 꼭대기에 동그라미를 그릴게요. 자, 이제 이쪽이 아랫선은 조금 밑으로 배가 나올 수 있게 그리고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의 선이 생기게끔 그려주시고요. 밑에 등대가 서 있는 부두를 그려줄게요. 이렇게 해서 등대가 완성되었어요.